BTS가 여기서 회식도 하고 간 집이에요. 방탄소년단이.
강남 헌터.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참 추억이 많은 동네입니다. 제가 이 동네에서 오래 장사를 했었는데 이 동네가 기획사, 연예 기획사 사무실들이 많아서 연예인들 엄청 오는 숨은 삼겹살집. 이 동네에선 유명한 집이에요. 삼겹살 그러면 각, 뭐 냉동도 있고 생삼겹도 있는데 나는 여기 오면 거의 냉동 삼겹살 먹어.
냉동이에요? 음.
옛날 그 대패 삼겹살 있잖아요. 들어갑시다. 그리고 여기 연예인들 사인 겁나 많아. 윤아, 이특, 서인국, 엄정화, 소유진 있어, 소유진. 소고기, 갈비살, 살치살 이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근데 오면은 나는 대패 삼겹살. 대패 이 인분 주세요. 이거죠, 대패 삼겹살. 요즘 냉삼 유행이잖아요, 냉삼. 여기는 좀 고기가 큼직큼직해. 소리. 아, 이렇게, 아, 과자처럼. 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딱 찍어서. 다음 무생채. 이렇게. 어, 푸짐해. 이거 들어가겠어, 입에? 음. BTS가 여기서 회식도 하고 간 집이에요. 방탄소년단이 BTS 다녀간 집, 회식한 집. 여기 건너편이 옛날 그 방탄소년단 기획사가 있어요. 예전에, 오래전에, 몇 년 전에. 그래서 거기 연습생 시절 그때 뜨기 전에 여기서 건너편이기 때문에 많이 왔었죠. 예, 방탄소년단 왔다 갔죠. 예, 와, 바로 왔을 때는 방탄소년단 다녀간 집. 사인을 못 받으셨네. 음.
저번 주부터는 이렇게 글로벌하게 이제 영어 자막도 제가 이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방탄소년단을 사랑하신 분들, 좋아하신 분들은 여기 다녀간 식당입니다. 이 집에. 궁금하시죠? 강남, 강남에 있습니다. 강남. 강남 맛집. 강남에서 제가 하도 인기가 없어서 이제는 저 세계 진출, 세계 진출을 목표로 BTS처럼 케이엔에이치티 기억해 주세요. 케이엔에이치티. 강남 헌터. <laughs> 음. 아, 근데 오늘 진짜 삼겹살 근래 먹은 지도 오래됐지만, 야, 이건 진짜 너무 맛있다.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 것도 있고, 우리 저 카메라 감독님도 지금 못 참고 침생 자극돼서 막 젓가락 날라오고 있고. 그러니까 여기 이 집은 진짜 몇, 몇 년 동안 안 왔는데 가끔 생각나. 어, 이 집 만만치 않아요. 그리고 반찬 다 직접 담그고 되게, 되게 작지만 알찬 집이고. 아, 근데 이 삼겹살에는 정말 이 소주인데, 소맥이나 소주인데 이거 바로 들어가서 또 장사를 해야 돼서 이 안타깝습니다. 이 주당이, 주사장이, 주당이. 자, 맛있는 냉삼을 먹고 소맥 같은 타코를 먹겠습니다.
따봉.
자, 요렇게 계란까지. 아, 이 최고의 레시피. 김치밥 볶음밥엔 계란이 들어가라는 거. 어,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김치 볶음에 삼겹살, 계란까지. 이 계란 들어가면 약간 밥이 좀 부드럽잖아요. 부드러워져서 아주 이렇게 먹기 식감이 되게 이렇게 편한 것 같아. 지금 하트로 만드시는 거예요? <laughs> 뭐 지금 뭐, 뭐 욕심내시는 거예요 지금? 이거 하트로만. 정성이 가득한 누구를 위한 하트인가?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대신 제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계란이 들어간 삼겹살 김치볶음밥. 어. 고기도 아까 큼직큼직하게 썰었잖아요. 정말 맛있어요. 처음에는 확실히 짠듯했는데 지금은 딱 좋은 거 같아요.
음. 한두 번 와서 맛있어 그게 아니고 난 사실 여기 단골집이었거든. 단골집이었는데 거리도 좀 떨어지고 자주 못 왔는데 오랜만에 오니까 이 기억을 하는 것 같아. 입에서도 기억하고 분위기도 그렇고 옛날 생각도 나고, 아, 정말 가슴이 찡합니다. 가슴이 오랜만에. 아, 또 오늘 오랜만에 온 예전 단골집 숨은 삼겹살 맛집 전주식당 와서 맛있게 추억에 젖어 옛날 생각하면서 감동적으로 먹고 갑니다. 사장님 보고 와야 되는데 시간이 서로 안 맞아서 하여튼 사장님 잘 먹고 가고요. 앞으로 더더욱 번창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하여튼 맛있게 잘 먹고 저는 가겠습니다. 전주식당 파이팅! 장사 잘 되시고요. 갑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구독, 좋아요, 글로벌하게 갑니다. 외국 한류 외국인 친구들도 많은 구독하고 강남의 명소 맛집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아, 그리고 참 진, 아, 방탄소년단 진 나 기억 못하나? 나 여기서 장사할 때 친구하고 와서 조용히, 그래서 내가 그랬어. 진한테 그랬어. 그때는 방탄소년단인지도 모르고, 어, 근데 제가 여기 연예인들 많이 회식도 하고 많이 오는데 정말 미, 미소년 같고 너무 잘생겼다 그랬어. 어떻게 연예인들보다 더 잘생겼어요. 혹시 뭐, 뭐 방송일 하세요? 그랬더니 그냥 씩 웃더라고요. 속으로, 아, 무슨 좀 연습생인가 보다. 그냥 하도 많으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언제 티비를 보는데 아이돌 육상 선수권대회에 나, 나온 거예요. 방탄소년단 진이더라고요. 어, 우리 가게 오는 손님인데? 그래갖고 와서 조용히, 얼마나 조용히 있다고 이렇게 갔는지, 아, 아직도 기억이, 아, 저 옛날 저 친구비어 사장이에요. 좀 기억 좀 했으면 좋겠다. 이거 어떻게 보시면 한번 댓글 한번 날려주세요. 오, 오면 내가 저 감자튀김도 서비스 주고 그랬잖아요. 아, 그렇게 방탄소년단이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세계, 세계적인 스타가 돼서. 진씨? 진씨? 진님? 저 기억 못 하시나? 한번 강남헌터, 강남 옛날 친구비어 했던 사장입니다. 기억나시면 강남헌터 이거 제가 태그 달 테니까요. 판 보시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와, 영광입니다.